호흡하세요. 머리 고정, 머리 고정. 머리 떨어지면 안 돼요. 턱 아래로 살짝.
아, 오전에, 오전에 와서 이제 혈압 재고, 신체 검사하고 문진, 군의관 문진 받고, 그다음에 이제 이 지금 입고 있는 비행, 비행복으로 환복을 하고 이론 강의를 좀 들었습니다. 가장 이제 핵심이 가속도 훈련. 그래서 그 지구 중력의 여섯 배까지, 지구 중력 여섯 배의 가속도를 이십 초간 버티는 훈련을 받게 되고, 그다음에 조종사들이 그 위급 상황에서 비상탈출을 어떻게 하는지, 그 비상탈출 훈련. 떨리죠? 어, 많이 떨립니다.
아니 진짜 이게 솔직히 이게 뭐라고, 정말 가는 이 발걸음이 진짜 무겁습니다.
머리, 허리, 엉덩이 쪽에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. 이 중 센서가 하나라도 인식하지 못하게 되면 올바른 사출 자세를 취하지 않았다고 장비가 판단해서 또 사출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훈련 진행에 앞서서 충분히 자세 연습하고 진행할 겁니다.
쉽지 않습니다. 뒤통수가 떨어졌답니다.
턱 아래로 살짝. 머리 고정하시고. 힘 더 주세요, 배힘. 거의 다 왔어요. 끝까지 하세요. 끝까지 해주세요. 끝까지 해주세요.
아, 아니요.
괜찮으셨나요?
비결이 뭐예요? 비결이 뭐예요?
비결이요? 아, 계속 돌아. 지금도 돌고 있어 지금.
이번에 처음 타시는데 몇 지까지 보세요?
등, 머리는 파일럿 영상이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어, 어지러워. 아, 달아. 얼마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어지럽고 하도 호흡을 <coughs> 했더니 지금 목이 약간 쉬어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옵니다. 아, 이거 누가 돈 주고 한 번 더 하라 그러면 안 합니다. 아, 이십 초가 이십 초가 아니에요. 아, 몇 분 되는 것 같아요. 제트기 조종사들, 전투기 조종사들 진짜 이거보다 훨씬 더 강한 어? 중력 가속도를 버티면서 심지어 뭐 블랙 이글스 같은 경우는 어, 그 곡예 비행 같은 걸 하는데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그거, 그거를 버티는 것도 힘든데 그걸 하면서 이게 곡예 비행을 하고 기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짱입니다. 훌륭합니다.
오늘 여러분들이 받으신 이 비행환경 적응 훈련은 공군 조종사뿐만 아니라 육군, 해군, 해병대 조종사들까지 비행훈련에 들어가기 전에, 임무에 투입되기 전에 반드시 거쳐야 되는 훈련입니다. 이 훈련을 마친 자원들만이 비행훈련에 입과해서 조종사로 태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. 특히 전투기 조종사 양성에 있어서 가속도 훈련을 조종사들이 가장 부담스러워합니다. 조종사 초급 과정에 와서 가속도 이론 교육 받고 두 번, 세 번, 네 번 기절하더라도 이를 이겨내고 조종사로 성장하는 거 보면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.
네, 심호흡하셨어요.